혼자 걸으면 뒷골이 오싹해지는 그곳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오싹한 장소 top five를 소개합니다. 오 위는 멕시코 소치밀코의 인형의 섬입니다. 운하 위 작은 섬 가득 매달린 인형들. 한 소녀의 죽음을 기억하기 위해 인형을 매달았다는 전설이 있고 수백 개의 인형이 불길하게 흔들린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. 관광객이 직접 보트를 타고 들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. 사 위는 체코 리베레츠 지역의 호우스카 성입니다. 십삼 세기에 지어진 고딕 성 아래에는 지옥으로 통하는 구멍이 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 사람도 접근하기 힘든 깊이의 구멍이 있고 괴물 형태의 존재들이 그 구멍에서 기어나왔다는 이야기까지 있습니다. 삼 위는 루마니아 클루지나포카 지역의 호이아바치우 숲입니다. 루마니아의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불리며 사라지는 사람과 정체불명의 빛이 목격된 숲입니다. 자연 속에서는 설명하기 힘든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위는 이탈리아 팔레르모의 카푸친 카타콤입니다. 팔천 명이 넘는 미이라가 벽에 진열되어 있는 이 장소는 죽음과 마주한 듯한 공포를 선사합니다. 조명이 희미한 지하 공간에서 고요히 누워있는 시체들을 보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듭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인근의 포베글리아 섬입니다. 십팔 세기 흑사병 환자 격리소였고 이후 정신병원으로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있는 이 섬은 약 십육만 명 이상의 희생자가 묻혀있다는 전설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오싹한 섬으로 불립니다. 현재 일반 관광객은 들어갈 수 없지만 그만큼 미스터리가 깊습니다. 이 장소들 직접 가서 그 오싹한 순간을 체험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여러분이 가장 가보고 싶은 오싹한 장소는 어디인가요? 더 많은 세계의 미스터리 여행지는 Globetok에서 확인하세요.